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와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일반 종교와 기독교가 다른 점이 참 많습니다. 아, 일반 종교는 그야말로 아, 자연 종교라고도 하고요. 그냥 일반 종교입니다. 목적은 기복에 있습니다. 또한 목적은 세상에서 길흉화복에 대한 어떤 기대나 기원이 목적입니다. 기독교는 계시종교라고 합니다. 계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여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아포칼립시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당신을 드러내 주신 겁니다. 세 가지로 드러내십니다. 하나는 이 땅에 육신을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을 계시하십니다. 또 하나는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계시해 주십니다. 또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계시해 주시죠. 그 종교와 신앙의 목적이 전혀 다릅니다. 기독교 신앙은 영적인 가치를 추구합니다. 또 이 땅에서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복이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청지기적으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지만 이 세상의 목적은 아닙니다. 부활과 영생에 그 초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는 것이다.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게 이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 가치를 잊어버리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을 변질시키면 안 돼요. 기복만 구하고 정말 땅에서 부귀영화만 막 구하는 그런 기독교, 그런 신앙으로 변질시키면 안 됩니다. 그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의미 있게 모든 순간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몸이 아프다. 질병의 치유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그러나 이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더 성숙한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을 아, 이게 어떤 그 기복 신앙으로 자꾸 변질시켜서 그야말로 하등동 종교를 섬기는 것처럼 기독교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것은 아주 위험합니다. 잘못된 신앙이죠. 이걸 항상 저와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인격적으로 살아계셔요. 이게 기독교 신앙과 일반 종교의 신관이 다른 거예요. 예, 하나님이 전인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통치하시고 주관하시고 어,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산 것과 죽은 것 천지 차이죠. 산신과 죽은 신 천지 차이예요. 이 개념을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관계한다고 그러지 숭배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일반 종교는요, 숭배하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여러분, 일반 종교를 폄훼하는 건 아니고요. 아, 기독교적 관점에서 볼 때 그렇다 이 말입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아합에게 엘리야가 나타나서 아합 앞에 섰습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엘리야를 향하여 단박에 하는 말이 무슨 말이야? 엘리야를 보자마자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러면서 잘 만났다 이 말이죠. 그러자 엘리야도 보통이 아닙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힌 것이냐? 아니다. 바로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집이 괴롭게 했다. 바로 당신입니다. 쏴붙이잖아요. 당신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명령을 어겼지 않습니까? 바알 따랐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선지자의 목소리예요. 오늘날 강단에서 선지자의 목소리가 사라졌다고 그러는데요. 이거 회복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저 오냐 오냐 하고 잘합니다. 괜찮습니다. 아유, 그 정도도 괜찮습니다. 그 정도도 하나님 기뻐할 겁니다. 그러면요, 정말 잘하는 줄 알아요. 그러다가 어떨 때 좀 세게 나가잖아요. 그러면 시험 들었다고 그래요. 삐졌대요. 자기한테 공격했대요. 그래서 방학 좀 해야 되겠대요. 무슨 얘기죠? 신앙의 초보를 버리세요. 유치한 짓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뭐 유치원생입니까? 뭐 누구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겁니까? 아, 관둘라면 관두세요. 누가 손해예요? 참 유치하게 그러지 맙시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교인들은 절대 그러지 맙시다. 좀 세게 말씀이 오거든, 그리고 자기 양심을 찌르거든, 아이고 어떻게 하나님이 아셨어? 정확하시네. 여러분, 설교를 통해서 찔림을 받지 않으면요, 개선을 어떻게 해요? 그러면 자기가 주인이 되고 자기 잘난 맛에 자기가 하는 일이 다 옳다고 여기면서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약도요, 보약만 막 먹으면요, 그거 탈납니다. 큰일 납니다. 보약은 가끔 먹는 거예요. 음, 때때로는 입에 쓴 약도 먹어야 돼요. 이미 고인 되신 우리 김하희 권사님 계세요. 참, 이분도 사실 알고 보면 성격이 보통이 아니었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쩌다가 한번 마음속에 세게 이렇게 말씀이 오잖아요. 그러면 약 먹었다 생각하고 잘 삭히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계십니다. 저는 그분을 사랑하고 존경하고요. 그분은 저의 좋은 동역자셨어요. 여러분, 강력한 선지자적인 목소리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나를 다시 새롭게 세우시고 새로운 복을 주시고 믿음의 지평을 다시 열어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달게 받으시고 더 겸손하게 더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드디어 십구 절 이하에 보면 갈멜산 영적 전쟁이 시작됩니다. 엘리야가 먼저 제안합니다. 사람을 보내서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이게 하라는 거예요. 예. 그러자 여러분 사백오십 명, 사백 명 하면 얼마예요? 팔백오십 명이잖아요. 팔백오십 명 대 엘리야 딱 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갈멜산으로 다 모였습니다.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 전부 다. 그리고 백성들도 다 모인 겁니다. 갈멜산에. 그 백성들 앞에 소리 지르죠. 너희가 언제까지 머뭇거리, 둘 사이에서 머뭇거릴래? 응? 그러면서 만일 너희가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면 바알을 따라라.
하나님 편에 서든지 바알 편에 서든지 해라. 예, 여호수아도 어, 죽으면서 그런 유언을 남기죠. 바알 편에 있든지 하나님 편에 있든지 택하라. 나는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그러자 백성들이 한 짓이 있으니까 조용히 침묵합니다. 여러분, 설교할 때 저는 느껴요. 백성, 성도들이 조금 부담되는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 딱 가만히 있습니다. 찍소리 말고 가만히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알아요. 느끼고. 예. 그리고는 엘리야가 제안합니다. 바알 아세라 선지자들에게 단을 만들고 송아지 둘을 가져와서 잡게 하고 각을 잡아서 각을 떠서 에, 한 마리를 단에 올려놓고 어, 절대 불을 붙이지 말고 너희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 이름을 부를 거다. 에, 그래서 불로 응답하는 신이 진짜 신이다. 그제서야 이제 백성들이 이제 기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막 백성들이 대답합니다. 아, 맞다, 맞다, 옳다, 옳다 그래요. 자, 이제 엘리야가 그럽니다. 너희는 막 너희 숫자가 많으니까 너희들 먼저 해라 그래요. 그래서 송아리 한 마리를 선택해서 잡아서 단에 올려놓고 아침부터 낮까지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그냥 거기서 푸닥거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조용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죽었기 때문에, 인격도 없고 죽은 신을 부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끼리 절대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한테는 직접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신들은 죽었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만 알고 있어야 돼요. 살아계신 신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다른 신은 다 죽었어요. 인격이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두 종류의 신만 존재해요. 인간이 만들어낸 신, 우리 하나님은 인간을 만든 신이에요. 또 인간과 전혀 교제할 수 없는 신, 인간과 인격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신, 두 종류의 신밖에 없어요. 우리는 인간을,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와 교제하시는 하나님을 섬겨요. 여러분, 기독교적 관점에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이 신관을 이렇게 정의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자 정오가 됐는데도, 아침 일찍부터 정오가 됐는데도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불은커녕 뭐가 반짝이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조롱하는 겁니다. 야, 너희 신인데 큰 소리를 좀 불러봐. 지금 묵상하고 있는지, 잠깐 나갔는지, 혹 잠자고 있는지, 깨워야 할 것인지. 아, 큰 소리로 불러. 그러자 그냥 그들이 자기 몸을 칼로 그냥 상하게 하는 거죠. 피를 흘리면서 막 미친 듯이 저녁 때까지 떠드는데 아무 응답이 없고 소용이 없어요. 이게 바알 우상의 한계입니다. 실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 살아계셔요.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하나님만 소망하세요. 하나님이 아세요. 하나님이 도우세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따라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그렇습니다. 이게 경건입니다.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돌보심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승리자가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의지하고 그 능력을 통해서 영적 전쟁에서 언제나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